아니, 아 이게 왜 얼마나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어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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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야, 이 레이나 그래도 공포 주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대로 해줘도 막 킬 먹어 진짜.
발견.
와, 백이십. 나 레전드네. 백사 백이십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둘에 왼쪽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. 와, 해치 해치 입맛.
스파이크 설치.
헤이즈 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 반피.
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 아, 까비 까비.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할 그림자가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이거 안 하면 이거 아 이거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이고 선우 선우야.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네, 뭔데? 아니
근데 자꾸 일 대 오.
어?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 두 개 다 있고 텔 하나 있고.
나이스.
나이스.
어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.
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
좋은데? 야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이거 메인
가만히 있어.
크게 작은 거 아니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닌가? 오일 나무야 그거?
아니 검정색이니까 머리카락 같은데?
머리카락이 이렇게 될 수가 있어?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그림자 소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
정도 뭐?
있어 있어 싼 셌어 방금.
그래서 어!
야.
그림자가 준비 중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피티였고. 님들아.
트리플 하나 트리플.
트리플.
사라져.
트리플 잡았어?
어딨어? 트리플 어딨어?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.
오케이. 진짜로? 비행 갑니다 이제. 무서워, 나 그만 갈래.
아, 거리지 말라.
아, 동건이 킬 쓸어간다.
아, 나 슬락을 걷는데. 아, 왼쪽에, 바로 왼쪽.